이번 영상에서는 이미지 생성 AI에 챗GPT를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AI가 일반적이고 평범한 이미지를 생성하는 원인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방법을 설명합니다. 이 영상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 대한 내용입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쉽게 설명하면 AI에게서 좋은 답을 얻을 수 있도록 질문을 잘 만드는 기술입니다. 따라서 이 영상은 챗GPT에게서 이미지 생성을 위한 좋은 프롬프트를 얻어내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아주 중요하고 복잡한 과정인데, 이번 시리즈의 영상에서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핵심 내용을 설명합니다. 다만 이미지 생성 AI에 맞게 저만의 스타일로 변형해서 좀 더 쉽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미지 생성 AI에 특화된 항목도 몇 가지 추가했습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차후에 자세히 다룰 주제인데, 챗GPT보다 이미지 생성 AI를 먼저 다루다 보니 이런 방식으로 약간 변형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네 가지 주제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1편에서는 이미지 생성을 위한 프롬프트를 작성해달라고 챗GPT에게 다음과 같이 요청했습니다. 프롬프트는 구체적으로 작성해서 한글과 영어로 작성해달라고 하고 여러 개의 프롬프트를 요청했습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해서 이미지 생성 AI에 입력하면 좀 더 만족스러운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2편에서는 챗GPT에 입력하는 요청사항을 좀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 주제는 AI의 동작 원리를 설명할 때 다루려고 했던 주제인데, 이번 영상에 주요 내용을 포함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챗GPT에게 시를 작성해 달라고 하면 흔히 볼 수 있는 일반적인 내용의 시를 작성합니다. 이미지를 생성하는 프롬프트를 요청하면 평범한 이미지를 그리는 프롬프트를 작성합니다. 왜 그럴까요? AI는 뛰어난 퀄리티의 결과물을 생성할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챗GPT는 왜 이런 평범한 결과를 출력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챗GPT는 사용자가 명확하게 요구하지 않으면 학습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평균적이고 보편적인 답변을 출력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챗GPT는 평균적이고 보편적인 답변을 출력합니다. 사용자의 의도가 명확하지 않다면 특이하거나 창의적인 결과보다는 일반적인 답변을 생성합니다. 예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챗GPT에게 고양이 그림을 생성하는 프롬프트를 요청하면 평범한 고양이를 그리는 프롬프트를 작성합니다.
챗GPT는 여러분의 취향이나 배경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용자가 초등학생일 수도 있고 예술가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챗GPT는 많은 사람들이 적당히 만족할 만한 무난한 결과를 생성합니다. 초등학생 여자아이는 탱크나 좀비 같은 이미지를 좋아하지 않을 것이고, 중년 남성은 너무 유치하거나 가벼운 이미지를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챗GPT는 보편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결과를 출력하는 것이고, 특이한 작업은 명확하게 지시하지 않으면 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프롬프트를 입력했을 때 평범한 이미지가 생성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좀 더 기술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AI는 학습한 데이터 중에서 발생 확률이 높은 패턴을 기반으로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이런 동작 방식 때문에 구체적인 요청이 없을 경우 학습한 데이터에서 자주 나타나는 패턴에 따라 평균적이고 보편적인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사실 AI가 의도적으로 평범한 이미지를 생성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확률이 높은 패턴에 따라 결과를 생성하는 특성 때문에 보편적인 이미지가 생성되는 겁니다. 이 개념은 AI의 중요한 작동 원리 중 하나인데, 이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 내용을 보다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챗GPT는 사용자의 의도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인 답변을 생성하는 겁니다. 따라서 나의 의도를 명확하게 전달해주면 됩니다. 챗GPT에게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과 세부적인 요구사항을 명확하게 전달해주면 이를 반영해서 보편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난 이미지를 생성하게 됩니다. 생성되는 이미지는 확연하게 달라지고 훨씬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많은 자료에서 프롬프트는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작성하라고 강조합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확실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과정도 중요합니다. 자신이 초등학생인지 IT 종사자인지를 챗GPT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챗GPT를 사용할 때 역할 지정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custom instruction이라는 맞춤 설정으로 자신에 대한 설명을 잘 기술해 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내용은 챗GPT를 설명할 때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만약 위의 문장을 포함시킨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전과는 확연하게 다른 이미지들이 생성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상상력이 풍부한 이미지를 원한다는 신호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챗GPT는 이전과는 다르게 마음껏 독특한 이미지를 생성하는 프롬프트를 출력하게 됩니다. 앞에서 챗GPT에 입력한 내용에 상상력을 최대한 발휘해 달라는 문장을 추가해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생성되는 이미지가 확연하게 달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탐험가 고양이, 예술가 고양이, 마법사 고양이 등 독특한 형태의 이미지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상상력을 최대한 발휘해달라는 문장 하나가 이렇게 큰 차이를 가져옵니다. 설명을 위해서 다소 극단적인 예를 보여드렸는데 AI가 평범한 이미지를 생성할 때 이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핵심은 간결하고 명확하게 원하는 사항을 입력하는 것입니다. 내용을 장황하게 쓰면 프롬프트 작성에 허비하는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위와 같은 핵심 문장만 짧게 추가해주고 나머지는 챗GPT가 알아서 처리하게 하면 적은 노력으로 최대의 효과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핵심 문장에 의해서 이미지가 확연하게 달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AI 이미지 생성 사이트는 특정 이미지 유형에 더 강점을 보이는 경우가 있다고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 이는 각 사이트의 AI 모델이 학습한 dataset과 적용된 알고리즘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이트마다 특정 이미지 스타일에 강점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이디오그램입니다. 이디오그램은 텍스트와 관련된 이미지를 잘 생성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런 AI 모델의 차이는 프롬프트 작성 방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AI 이미지 생성 사이트마다 좋은 이미지를 생성하는 프롬프트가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지를 생성할 플랫폼을 챗GPT에게 명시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해당 플랫폼에 더 적합한 프롬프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챗GPT에게 프롬프트를 요청할 때 이미지를 생성할 플랫폼을 지정해 주겠습니다. 이미지를 생성할 플랫폼에 따라 프롬프트가 약간씩 다르게 작성됩니다. 각 플랫폼에 입력해서 생성되는 이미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레오나르도에서 생성한 이미지입니다. 이디오그램에서 생성한 이미지입니다. 플랫폼에 따라 프롬프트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챗GPT에게 각 플랫폼에 입력하는 프롬프트를 왜 그렇게 작성했는지 설명해 달라고 했습니다.
레오나르도는 사실적인 디테일과 자연스러운 질감을 잘 표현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세밀하게 묘사해서 강렬한 느낌을 강조했다고 답합니다. 레오나르도에서 생성한 호랑이 이미지를 보면 강렬하고 위협적인 느낌으로 생성되었습니다. 그 외 다른 사이트에서도 각 플랫폼의 특징에 따라 프롬프트를 다르게 작성했다고 설명합니다. 챗GPT의 답변을 보면 각 플랫폼에 따라 프롬프트를 다르게 작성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챗GPT에게 프롬프트를 요청할 때는 이미지를 생성할 플랫폼을 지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챗GPT에 있는 GPTs 기능을 활용하면 각 플랫폼에 적합한 프롬프트를 좀 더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GPTs는 챗GPT를 특정 작업에 맞게 설정하는 기능인데 이런 작업을 커스터마이징이라고 합니다. 맞춤화한다는 뜻인데 그래서 GPTs를 맞춤형 GPT 또는 커스텀 GPT라고 부릅니다. 자신에게 필요한 GPTs를 만들 수 있고 자신이 만든 GPTs를 다른 사용자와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만든 GPTs를 잘 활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GPT 탐색 메뉴를 클릭하면 다양한 GPTs를 볼 수 있습니다. 문서 작성용, 음악 제작용, 프로그램 코딩용 등 여러 용도로 설계된 GPTs가 있습니다. 이미지 생성 AI에 입력할 프롬프트를 작성해주는 GPTs도 있습니다. 특정 플랫폼에 최적화된 프롬프트를 작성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GPTs를 활용하면 각 플랫폼에 적합한 프롬프트를 좀 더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GPTs를 사용해서 레오나르도에 입력할 프롬프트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GPT 탐색 메뉴에서 Leonardo AI를 검색한 후 Leonardo AI Prompt Maker를 선택합니다. 채팅 시작을 클릭합니다. GPTs는 기본적인 챗GPT와 동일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앞에서와 동일하게 호랑이 이미지를 생성하는 프롬프트를 요청해서 결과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프롬프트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앞에서와 유사한 스타일의 이미지가 생성되었습니다. 세 번째 프롬프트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앞에서와는 약간 다른 스타일로 이미지가 생성되었습니다. 플레이그라운드, 미드저니, 이디오그램용 프롬프트를 작성해주는 GPTs도 있습니다. 이런 GPTs를 사용해서 프롬프트를 작성하셔도 됩니다. 이디오그램 프롬프트 크리에이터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프롬프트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 이미지는 상당히 독특한 스타일로 생성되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GPTs를 사용해서 이미지 생성 사이트에 좀 더 최적화된 프롬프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AI로 이미지를 생성할 때 얼굴이나 손가락이 뭉개지거나 흐릿하게 생성되는 경우를 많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 이유와 해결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문제는 현재의 이미지 생성 AI 모델들이 복잡한 디테일을 처리하는데 기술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따라서 복잡하거나 넓은 범위보다는 구체적이고 좁은 범위의 프롬프트를 선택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러 명보다는 한두 명, 전신보다는 상반신이나 얼굴에 초점을 맞춘 프롬프트가 좀 더 좋은 결과를 줄 수 있습니다. AI 기술이 발전하면 이런 문제는 점차 개선되겠지만 아직은 이런 한계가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경우는 많이 경험하셨을 테니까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축제를 그리는 프롬프트를 요청한 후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포함된 다섯 번째 프롬프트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4장 모두 사람 얼굴이 뭉개져서 생성되었습니다. 제대로 생성된 이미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번에는 한 사람만 클로즈업해서 그려달라고 했습니다. 당연히 잘 생성됩니다. 이처럼 되도록 영역이 좁고 세부적으로 표현된 프롬프트를 선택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3편에서는 이미지 생성 AI에 챗GPT를 활용해야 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챗GPT에 입력하는 요청사항을 좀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